오르비스 경파로 렙 64 달성한 전붕이 수박회 하러 어느 때와 다름없이 셀리온 잡으러 갔는데 200마리 잡는 카운트가 안 되더라고요. 셀리온 레벨을 찾아보니 레벨이 53이더라고요. 여기 메렌에서는 몬스터 레벨이 캐릭 레벨의 10이하부터 10 이상까지 돼야 카운트가 돼서 그나마 커트라인에 맞는 루이넬을 잡으러 왔으나 루이넬이 너무 세서 엘나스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오르비스 경파하러 가기 힘들겠네요. 이제 엘나스의 필수 코스인 죽은 나무의 숲에 갔습니다. 여기서는 힐도 있고 holy symbol이 있는 priest한테 쩔을 받는데요. 평일에는 60에서 80만 매소하는데 주말 프리미엄과 경쿠 2배 이벤트 때문에 80에서 100만 매소까지 하네요. 그마저도 자리가 없어서 저는 아침 일찍 시작했습니다. 죽숲 파사쩔을 받는 와중 겹사를 당했는데요. 지금 이 영상에서 파사쩔 하는 사람과 어제 자리 때문에 트러블 생긴 것 같은데 빡쳐서 겹사하시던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경쿠 2배 먹고 있는데 겹사를 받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뭐 추후에 겹사를 해서 자기가 지쳤는지 뭐 대화가 잘 풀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죄송하다고 겹사해서 얻은 어금니와 메소를 뿌렸는데 저는 솔직히 용서해줄 마음이 없어서 안 받고 파사쩔 하는 사람한테 줬습니다. 무튼 파사쩔 받으면서 레벨 64에서 67을 달성하고 죽숲의 프리미엄 파사쩔 값과 겹사의 환멸에 느껴 빅토리아로 도망갔습니다. 빅토리아 슬리피우드의 골렘의 숲에서 메소를 잘 번다고 하니까 여기서 열심히 사냥해야겠네요.